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일 번입니다. 수업 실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학습 목표를 잘 읽어주었습니다. 우리 목표에서 읽었던 것처럼 오늘 배울 내용은 무엇이냐 적어보겠습니다. 바로 제국주의, 제국주의 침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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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침략 전쟁과죠. 침략 전쟁과 전쟁과 민족운동, 민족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 여러분이 한국사에서 배웠던 내용이 아마도 많이 나올 예정입니다. 이렇게 내용을 쭉 배운 후에는요, 우리 블록 타임이니까 쉬는 시간 하고 모둠 활동을 하고 형성평가까지 하는 오늘의 수업 간단하게 안내 드렸습니다. 그러면 뭐 먼저 볼 거냐면요, 우리 청일전쟁에 대해서 가장 먼저 알아볼 겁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제국주의가 뭔지도 알아봤었고, 그리고 놀랍게도 그렇게 강력했던 청나라가 여러 가지 전쟁, 특히 아편 전쟁으로 무너져 가는 모습 보면서 충격을 많이 받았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 이제는 그렇게 무너지는 청나라에게 생긴 새로운 라이벌이죠. 원래 라이벌도 아니었는데 원래는 무시하던 그런 작은 섬나라였는데 이제는 청나라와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될 일본의 성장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일본의 메이지 유신 봤잖아요. 성장한 일본이 어떻게 청나라와 싸우는지 한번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일 번 써볼게요. 일 번 청일전쟁. 청일전쟁. 여러분 중에서는 아니 이거 한국사에서 배웠는데 또 배운다 하는 친구도 있을 텐데, 우리는 동아시아 사니까 조금 더 한국사 중심보다는 동아시아 삼국 전체의 관점에서 한번 알아보게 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기대를 해주시고요. 자, 청일전쟁 그런 배경이 무엇이냐? 청일전쟁의 배경은요, 바로 청나라와 일본이 아닌 그 사이에 한반도에 있었습니다. 자, 첫 번째 배경. 배경. 한반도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당시에 고부군수 조병갑의 수탈로 전봉준과 농민들이 일으켰던 그 봉기 기억하실 겁니다. 뭐였죠? 기억하는 친구 있을까요? 어, 현주 말했습니다. 맞아요. 동학농민운동이었습니다. 당시 한반도에서는요, 동학농민운동이 한참 이뤄지고 있었죠. 동학농민운동 군대가 전주까지 막 진출을 하니까 겁이 났던 조선 정부에서 어디에 도움을 요청했었죠? 음, 맞습니다. 우리 민성이 청나라에 도움을 요청했었습니다. 청나라가 이때 동학농민운동을 진압해준다고 군대를 보내왔는데요. 이때 동학농민운동을 청나라가 청의 진압을 시도했었는데 이때 누군가 같이 들어옵니다. 일본 군대가 같이 들어왔습니다. 아니, 왜 일본 군대가 같이 들어올까요? 군대도 조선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청이 들어오고 일본이 들어온 데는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바로 이 둘이 맺은 어떤 조약 때문이었죠. 갑신정변의 결과로 맺은 조약이었는데요. 자, 한나라의 정부가 조선에 들어올 때는 다른 일본에게 연락을 해주겠다, 말을 해주겠다였습니다. 그 조약은 바로바로 텐진. 텐진 조약의 영향으로 양국의 군대가 조선에 들어왔습니다. 이때 조선 정부는 어떻게 했을까요? 당황했겠죠? 청나라만 올 줄 알았는데 일본까지 와버렸잖아요. 어떻게 했을까요? 조선 정부는 어, 민준이 아, 돌아가라 했을 거라고요? 그냥 돌아가라고 하면은 아니잖아, 너 혼란스럽잖아 할 거 아닙니까? 조금 더 다른 답변이 있을까요? 음, 어, 일준이가 아, 화해를 할 것 같다고요? 어, 잘 기억해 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때 동학농민군과 정부군은요, 급히 화해를 한 다음에 우리 화해했으니까 청나라 돌아가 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이때 청나라는요, 오케이, 알겠다, 돌아가겠다 라고 했어요. 그런데 일본이 돌아가지 않고 어디로 갔냐면요, 바로 조선의 가장 오래된 궁궐이죠. 어딥니까? 어, 유리. 그렇죠. 경복궁까지 가가지고 주저앉아버리게 되었습니다. 가지 않게 된 겁니다. 거기에서 벌어진 갈등 때문에 전쟁이 나게 된 겁니다. 바로 조선에서의 출병 문제로, 출병 문제로 갈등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니, 청나라도 일본도 내심 조선을 먹고 싶어 했지만 청나라는 빠져주고 있는데 일본이 주저앉아가지고 안 가려고 하니까 조선에 대한 영향력을 두고 두 나라가 싸우게 된 게 배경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정리해보면 조선에 대한 영향력, 영향력 갈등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이 청일 전쟁 어디에서 벌어진 걸까요? 조선을 두고 싸웠는데 청일 전쟁이니까 청나라에 싸웠을까? 일본 땅에 갔을까? 자, 여러분, 선생님이 전자칠판에 지도 한번 띄워두었습니다. 여러분의 교과서 자료 일 번 보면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자, 청일전쟁의 전개 과정인데요. 자, 보겠습니다. 또 여러분 보니까 조금 이상하죠? 전쟁터가 다 어디에 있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한반도에 있습니다. 한반도에서 전쟁을 해버린 거예요. 아니, 우리는 가운데 있는데요. 가운데 낑겨 있는 한반도가 당시 힘이 없어가지고 저 두 나라의 전쟁터가 된 상황이었습니다.
이 전쟁은 한반도에서 계속 벌어지다가 그 중간중간에 보시면 풍도해전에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는데요. 그 결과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전쟁의 결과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청나라 물론 양무운동으로 열심히 발전하고 있었지만 메이지 유신으로 근대화의 첫 발을 잘 내디디고 그리고 군사력이 강했던 일본을 당해내기는 힘들었었습니다. 결과죠, 결과. 이 번. 결과. 결과적으로 누가 이겼냐? 바로바로 일본이 승리했습니다. 일본의 승리. 그리고 일본이 승리를 했으니까 청나라한테 뭔가 보상을 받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맺은 조약이 있습니다. 그 조약이 무엇인지 혹시 지도에서 찾은 친구 있을까요? 어, 태연이! 맞습니다. 시모노세키 조약입니다. 일본의 시모노세키라는 도시에서 맺은 조약입니다. 시모노세키 조약을 체결합니다. 이 시모노세키 조약의 결과는 무엇이냐? 바로 여기에 있는 지도에 빗금 표시된 부분이 있습니다. 조약으로 할양받은 구역인데요. 할양이 뭘까요, 여러분? 할양. 단어가 조금 어렵죠? 영토를 떼어서 주는 겁니다. 너 가져 하고 주는 거예요. 영토를 할양을 해주었다는데 그 두 부분 찾은 친구 혹시 손 들고 말해줄 수 있을까요? 어, 서연이. 어, 맞습니다. 타이완 하나만 더요. 민지, 어, 맞아요. 랴오둥 반도입니다. 다른 말로 요동반도라고도 하죠. 타이완섬과 랴오둥 반도 두 개를 청나라가 일본에 떼어주게 되었습니다. 이 결과 시모노세키 조약으로요. 이 조약으로 일 번 타이완 그리고 랴오둥 반도, 랴오둥 반도를 할양을 하게 되었고, 할양. 두 번째로 뭘 줬느냐? 영토만 준 게 아닙니다. 일본이 말을 했죠. 청나라한테. 너희랑 싸우느라고 우리가 본 손해가 얼마인지 아느냐? 돈을 좀 줘야겠다. 배상금을 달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배상금을 아주 많이 받았다고 해요. 배상금. 배상금을 많이 받았는데요. 이 일본은 청나라로 배상금을 이만큼 받고 다 어디에 썼을까요? 추측해 봅시다. 어디 썼을까요? 현진이? 어, 교육에 썼을 것 같다고요? 맞습니다. 근대화 중이니까 교육에도 썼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진수.
아, 군사예요. 진수가 포인트를 잘 짚었습니다. 물론 현진이 교육도 정말 맞는 말이지만 일본은요, 이 받은 돈을 거의 대부분 군사에 쏟아붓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보여주는 여기 보세요. 그래프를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교과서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자, 자료 나를 보시면요, 배상금 사용처 나와 있습니다. 현진이 말한 교육기금도 여기 있는데요. 자, 보시면 가장 많은 부분이 여기 보이시죠? 군사 증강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일본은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여러분? 그렇죠. 군사적으로 훨씬 더 강해질 겁니다. 전쟁으로 받은 피해를 배상금으로 다 채운 다음에 남은 돈으로 군대를 확 키웠으니까요. 자, 그러면 이렇게 강력했던 청나라를 무시받던 일본, 섬나라가 물리쳐버린, 영토까지 뺏어버린 그 전쟁, 청일전쟁의 결과 봤는데 그 영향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청일전쟁의 영향. 영향은요, 우리 세 가지 측면으로 볼 겁니다. 첫 번째는 어디냐? 첫 번째, 바로 우리 동아시아 삼국을 중심으로 봐야겠죠? 청나라의 경우에는요, 전쟁에서 패배했습니다. 그래서 청나라 중심의 질서가 완전히 깨져버리고요. 그리고 양무운동 이거 열심히 했는데 된 거 맞느냐라고 하면서 양무운동 성과를 의심하면서 위기의식, 청나라 큰일 날 수 있겠다. 위기의식이 점차 고조됩니다. 다른 개혁운동을 해야 하는 거 아니냐라는 목소리가 나오겠죠. 일본 같은 경우에는요, 어떻게 되었느냐? 군사력이 훨씬 더 올라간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군사력이 증가해가지고 동아시아를 일본이 주무를 수도 있겠다라는 불안감이 엄습하죠, 우리나라들은. 자, 그리고 조선 같은 경우에는요, 청나라가 이제 일본한테 그래, 조선의 영향력 너 가져라 하고 줘버렸기 때문에 조선은 일본의 간섭이 심해지면서 이어서 배우겠지만 바로 갑오개혁도 이러한 배경에서 진행이 된다는 사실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청일전쟁이라고 쓰여 있지만 청일, 조선 모두에게 영향을 크게 주었던 정말 중요한 전쟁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혹시 기억하실까요? 우리 선생님이 학습 읽기 전에 보여줬던 재미있는 그림 기억할 겁니다. 엄청 거대한 러시아 선수와 정말 자그마한 일본의 선수가 레슬링장에서 막 싸웠잖아요. 그 그림이 그려진 배경이 러일 전쟁인데 러시아랑 일본은 그럼 왜 싸웠느냐? 바로 이 시모노세키 조약 결과 체결되었던 이 타이완과 랴오둥반도 할양이 아주 큰 영향을 미쳐가지고 러시아와 영국, 프랑스가 일본에게 불만을 품게 됩니다. 그러면 이 이후에 전개될 조선을 침략하는 일본과 우리 아까 그림에서 보았던 러일 전쟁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쉬었나요? 선생님이 예고한 대로 이제 모든 별 사료탐구 학습을 해볼 겁니다. 모든 별로 잘 앉아준 것 같고요. 쉬는 시간에 우리 역사 반장이 학습지도 잘 나눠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볼까요? 어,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앞에 배웠던 청일전쟁, 그리고 조선 침략 과정, 그리고 러일전쟁, 그리고 이후까지 싹 살펴보았으니까 배운 내용을 토대로 한번 사료를 분석하고 재미있는 토의 학습을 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 자료 이 번을 함께 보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료 이 번에 안중근, 어, 너무 유명한 사람이죠. 안중근 다 아시죠? 그리고 나중에 안중근에게 죽을 일본의 아주 유명한 지도자인 이토 히로부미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벌써 표정이 안 좋습니다. 별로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죠. 안중근과 이토 히로부미 모두 놀랍게도 똑같은 개념을 주장한 적이 있습니다. 바로 동양평화론인데요. 자, 동양평화론 딱 들었을 때 여러분 뭐가 떠오를까? 뭐가 떠오를까요? 어, 진수. 어, 진수 있군요. 어, 진수. 음, 아, 동양을 뭔가 이제 평화롭게 하겠다. 어, 누구로부터 평화롭게 할까요? 어, 진수가 말을 이어서 했습니다. 서양으로부터 평화롭게 한다. 잘 말했습니다. 동양 평화론은요, 이 둘이 말한 이유가 바로 이렇게 커지고 있는 서양 세력을 동양이 힘을 합쳐가지고 막아보자라는 개념으로 말한 겁니다. 그런데 이 둘의 주장이 조금 달라요. 어떻게 다른지 한번 간단하게 사료 분석해보고 수업을 전개해볼 건데요. 자, 안중근의 동양평화론 혹시 읽어줄 친구 있을까요? 어, 수지. 어, 수지가 정말 든든하게 잘 읽어주었습니다. 수지가 잘 읽어준 대로 안중근의 동양평화론은요, 동양이 일치 단결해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안중근은요, 동양이 일치 단결하는 데 있어서 어떤 조건을 주고 있나요? 어, 주고 있지 않죠. 동양은 무조건 단결해서 서양을 막아야 한다. 그런데 비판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누구죠? 맞습니다. 현지. 그렇죠. 일본은 지금 우리를 공격하고 있다 하면서요, 일본의 행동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토 히로부미는 뭐라고 하고 있을까요? 읽어줄 친구 있을까요? 어, 진아. 어, 진아가 잘 읽어주었습니다. 진아가 잘 읽어준 대로 이토 히로부미의 동양평화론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 상호 협력해서 문명을 증진하자 하고 있고요. 문명국이 된 다음에 러시아랑 싸우자 하고 있습니다. 벌써 목적이 보이죠? 러시아 견제 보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요.
황제가, 대한제국의 황제가 일본을 이해하고 일본과 존망, 존립하고 망하는 걸 같이 할 때만, 그럴 때는 한국 국권을 보전해 준다라는 조건부 평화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중근과 이토 히로부미의 차이점이 이제 간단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간단한 사료 분석을 해봤으니까, 해봤으니까요. 우리 함께 토의하는 학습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모둠별로 모여서 안중근과 이토 히로부미의 동양평화론을 요약을 두 줄 이내로 해보고 그런 다음에 이 둘의 차이점을 모둠 내에서 토의를 해볼 건데요. 토론이 아니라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토론을 해가지고 찬성과 반대가 있는 것이 아니라 같이 차이점이 무엇인지 공동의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이라는 거 꼭 염두에 두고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삼십 분 드릴게요. 자, 해볼게요. 시작! 자, 여러분, 선생님이 여러분의 열띤 토의의 모습 정말 잘 보았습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열심히 존중을 하고 경청하면서 적는 모습이 아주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자, 여러분이 요약하고 토의해가지고 정리한 것 혹시 발표해줄 모둠이 있을까요? 먼저 발표해줄 모둠? 어, 좋습니다. 우리 포용 모둠이 먼저 나와주기로 했습니다. 박수로 맞아볼게요. 포용 모둠의 발표 정말 잘 들었습니다. 포용 모둠 같은 경우에는요, 요약을 먼저 잘 해주었는데, 자, 선생님이 전자칠판에 포용 모둠의 이 토의 질문 일 번, 이 번 띄워놓은 거 여러분 다 보이시죠? 맨 끝에 친구들도 보이죠? 좋습니다. 자, 안중근 같은 경우에는요, 음, 서구 세력을 방어하기 위해서 동양인종을 단결해야 한다. 잘 정리했고요. 이토 히로부미 같은 경우에는 동양 삼국의 상호협력과 평화를 해야 한다. 만 적었는데 이것도 요약이 맞지만 안중근과 조금 더 비교를 할 수 있게 하려면 뭐가 있을까요? 문명 발전을 더 해야 한다를 포인트로 삼거나 러시아를 견제해야 한다 같은 포인트도 넣어줬으면 조금 더 요약이 핵심 문장 중심으로 잘 되었을 것 같습니다. 자, 자료 이 번 아까 발표해준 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어, 토의 내용의 차이점이 잘 나와 있습니다. 안중근과 이토의 아, 비교 포인트를 안중근은 조건 없는 평화 단결, 이토 히로부미는 조건이 있는 평화임을 제대로 잘 얘기해줬습니다. 자, 비교를 할 때는요, 선생님이 항상 말했듯이 뭐가 필요하죠? 바로 비교의 준거가 필요합니다. 비교의 준거가 딱 잡혀 있어야지만 차이점을 명확하게 알 수 있죠. 그거를 잘 반영해가지고 조건이 있는 평화, 조건이 없는 평화를 잘 비교해서 토의를 해준 것 같습니다. 정말 잘해줬어요.
자, 그러면요. 이제 발표를 모두 들어봤으니까 수업을 마무리할 텐데 마무리하기 전에 간단한 형성평가를 진행할 겁니다. 어, 평가라고 해가지고 여러분 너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요거는 형성평가이기 때문에 나중에 할 총괄평가 점수에 반영이 되지 않는 여러분이 학습을 잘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수단이라는 점 염두에 두시고 편한 마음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미리 쉬는 시간에 나눠줬던 형성평가 문제지의 문제가 총 다섯 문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두 문제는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풀면 선생님이 시점해 줄 거고요. 세 문제는 다 같이 푼 다음에 손 들고 발표하면서 다 같이 내용을 기억하고 마무리할 겁니다. 선생님이 시간을 오 분 줄게요. 시작! 자, 타이머 끝났습니다, 여러분. 오 분이 끝났습니다. 수업을 잘 들었으면요, 기억났을 텐데 공동문제 첫 번째 물어볼게요. 첫 번째, 청일전쟁의 배경이 되는 조선의 농민운동은 무엇이었을까요? 잘 적었죠, 여러분? 어, 수영이! 맞습니다. 동학농민운동이었습니다. 여러분 다 잘 적어주었죠? 음, 잘 적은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청일전쟁 결과 맺은 조약의 이름은 뭐였을까요? 어, 해찬이! 어, 정답입니다. 바로 시모노세키 조약이었죠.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청일전쟁의 영향 중에서 청나라의 영향은 무엇이었을까요? 어, 태용이! 어, 잘 말했습니다. 위기의식이 고조되면서 새로운 개혁을 해야 한다는 필요성이 생겼다고요? 잘 말했습니다. 다음 배울 시간 내용이랑도 이어지니까 꼭 기억하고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자, 수업 실연 마치겠습니다.